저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제가 주말에 막 디저트 먹잖아요. 밥도 외식하고 디저트 먹고 하면은 살이 쪄 있어요. 제가 이제 공복 몸무게를 재는데 저는 공복 몸무게를 재고서 예를 들어서 49점 뭐가 나와. <laughs> 그러면은 아이고 살이 쪘네, 빼야겠다 하고 48점 뭐가 나와. 그러면 괜찮아 이 정도면? 이러고 만약에 47점 뭐가 나잖아. 완전 많이 빠졌어, 완전 많이 빠졌어, 오늘 좀 먹어볼까? 약간 이래요. <laughs> 그래서 항상 47에서 9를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진짜 만약에 그날 50이 찍혔다, 만약에 그럼 저는 그날을 진짜 거의 아예 굶듯이 정말 최소한만 먹고 몸무게를 내려요. 그래서 항상 그거를 아침 공복 몸무게를 재서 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많이 먹으면 안 찌는 게 아니라 그렇게 먹으면 쪄. 주말에 그렇게 먹고 만약에 내가 또 평일에 평소에 먹는 대로 먹으면 쪄요. 근데 이제 주말에 그렇게 먹어서 쪘으면 평소에 예를 들어 첫째 날, 둘째 날은 먹는 걸 좀 줄여가지고 내리고 그 다음에 다시 원래 내가 먹던 대로 먹다가 주말에 또 맛있는 거 먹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엄청 조금 먹거나 그렇진 않아가지고 병적으로 집착하는 <laughs> 느낌이 든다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하는 일이 어쩌다 보니까 어쨌든 제 얼굴을 공개하는 일이잖아요. 저의 얼굴과 저의 뭐 몸매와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일과도 관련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내가 그냥 일반 회사원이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거든? 하긴 해. 근데 왜냐면 저희 엄마도 동생도 그렇고 아무도 살찐 사람이 없어요. 인플루언서 역할을 하고 있지 않지, 그런 일을 하지 않더라도 좀 쪘다 싶으면 그냥 관리를 해서 내가 원하는 몸무게를 유지를 하는 것에서 그냥 옛날부터 살이 좀 쪘다 싶으면은 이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지, 아, 이 찐 게 더 귀엽네 약간 이런 생각은 좀 안 하게 돼. 게다가 저는 또 직업이 이러니까 제가 뭐 향후에 여러분 맛있는 거 함께 먹고 인간적으로 찌웁시다 이런 컨텐츠를 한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제 영상에서는 내 영상을 본 누군가가 댓글에 예를 들어서 살쪘네, 살찐 듯 이런 게 계속 달리면 나는 내가 내 역할을 잘 못했다고 생각해. 예를 들어 우리가 드라마를 보다가도 어떤 좀 역할에 좀 몰입하고 싶은데 저 배우가 유난히 살이 쪘네? 아니, 쟤는 왜 이렇게 살이 찐 거야? 그러면 이게 내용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걔 살이 눈에 들어와. 자꾸 그 얘기를 하게 되고, 그럼 저는 그거는 그분이 자기 관리를 잘 못해서 시청자에게 몰입도를 떨어뜨리는 잘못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제가 이런 일을 하는 동안에는, 그리고 아마 저는 평생 이런 일을 할 거니까 좀 느슨하게 먹었다가도 좀 다시 쪼이고 하는 삶을 살지 않을까 싶고, 저는 제가 이렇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좀 자기 관리를 하고 싶어하고 이런 사람을 더 존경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쉽지 않으니까. 근데 제가 진짜 말하지만 직업이랑 전혀 관련이 없고 예를 들어서 내가 하는 일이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 프로그래머야? 프로그래머 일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 힘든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나이가 들다 보면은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면서 또 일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일은 해야 되잖아. 더 내가 부양해야 될 많은 것들이 생기잖아. 그래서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쪘어. 나는 그런 건 또 그게 되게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잘 하고 있으면서 뭐 본인이 조금 더 뭔가 좀 깐깐한 기준에 외모를 맞추지 않는다고 해서 저는 그게 뭐 잘못됐다 이렇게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요. 다만 이제 뭐 너무 살이 찌거나 혹은 너무 깡말라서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저는 건강관리는 직업에 관계없이 우리 모두가 인생을 사는 동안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해야 되는 거라 생각해서 저는 건강관리 못하는, 그러니까 건강관리 못한다고 하면 그건 너무 가혹하다. 건강이 뭐 안 건강해지고 싶어서 안 건강해지는 건 아니니까. 근데 건강관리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 있죠. 관심이 없는 사람들 있거든. 운이 좋으면 되게 건강해. 운이 나쁘면 되게 안 건강한데 어쨌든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저는 조금 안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해요. 뭐 결국에 이거 눈 뜨고 살고 하는 게 다 건강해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몸무게에 대한 관리를 해야 돼서 그래서 그런 거 있어요. 주말에 나가서 밥을 먹잖아. 그러면 진짜 나도 모르게 예를 들어 본식을 먹잖아요. 그 본식을 먹다 보면 느낌이 오잖아. 나 사실 여기에서 한 5젓가락 더 먹을 수 있어. 딱 5젓가락 더 먹으면 배 빵빵해질 것 같아. 그러면 안 먹어. 그걸 안 먹고 살짝 배를 비워. 왜냐? 후식 먹어야 되니까. 그럼 이제 약간 후식 먹으러 가서 아까 내가 5젓가락 안 먹었으니까 그걸 후식으로 채워. 이런 식으로 제가 밸런싱을 하는데도 주말이 지나고 나면 살이 쪄 있어요. 왜냐면 아무리 그렇게 뭐 5젓가락 뭐 이렇게 해도 밥 먹고 후식 먹고 밥 먹고 후식 먹고 <laughs> 이러니까 살이 쪄 있어. 그러면 또 이제 그 다음날 좀 조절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한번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살이 훅 빠진 적이 있었어. 그때가 45에서 46kg였는데 그때 어땠냐면요. 제가 겨울이어서, 겨울은 아니다, 가을 정도에 맨투맨티 같은 거 입고 청바지 입고 헌혈을 하러 가봤어. 그래서 몸무게를 쟀는데 옷을 다 입고 몸무게를 쟀는데 46kg가 나온 거야. 그랬더니 거기 분이 몸무게가 너무 좀 낮은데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이제 가르치던 과외하던 학생이, 여학생이 선생님 선생님 이러면서 헌혈 완전 기분 짱 좋아서 저 2달마다 한 번에 하는데요. 완전 피 빠져나가는 기분 완전 좋고요. 막 이러면서 약간 마약하는 애처럼 막 나한테 이상하게 눈 돌아가가지고 막 헌혈 대박 좋다면서 기분 짱 좋으니까 해보라던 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다른 좋은 목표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 느낌이 너무 궁금한 거야. 피가 빠져나가는 게 기분이 좋고 새로운 피가 채워지는 게 되게 짜릿하대. 그래가지고 헌혈하러 갔는데 몸무게 때문에 튕기려고 하는 거야. 그래갖고 아, 그게 아니고 저 괜찮아 할 수 있는데 막 이랬어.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피 한번 검사해볼게 하고 손을 이렇게 콕 따서 보더니 피가 그거 철분 불가로 피가 불량해서 헌혈 못한대. 결국에 까였잖아. 근데 그때 제가 그 45, 46kg 옷 입고 46kg 나올 때 I'm 165 centimeters tall. <laughs> 그때 제가 사실 사진을 찍거나 카메라로 찍었을 때는 제일 보기가 좋았어요. 신기하죠? 실제로 보면 진짜 말랐었거든? 그때 진짜 청바지 이런 거 입으면 빵댕이가 <laughs> 궁뎅이가 하나도 없었어요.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그때 운동도 안 했으니까 그때 그냥 빠진 거니까. 근데 얼굴은 너무 보기가 좋은 거야. 뭔가 사진 찍으면 진짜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뜨개질에 빠져가지고 친구들이 그때 뜨개질 되게 유행했었거든. 겨울에 애들이 다 뜨개질하고 있었어요. 근데 학교 앞에 뜨개질 카페에 갔는데 뜨개질 카페 주인이 자기네 뜨개질 카페 그 쇼핑몰 모델 하자고. 그래가지고 그때 46kg 때 바로 모델로 발탁돼가지고 그때 막 거기서 뜨개질한 옷 같은 거 입고 막 사진 찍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사진을 찍으려고 갔는데 거기에서 준비한 옷들이 나한테 다 너무 큰 거야. <laughs> 너무 큰 거야. 그러니까 이분도 너무 마르셨다 막 이랬었어 그때. 그러니까 사실 몸이 좀 볼품이 없이 그때는 말랐으니까 뭔가 운동을 해서 근육으로 뺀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쑥 빠져가지고 그런 거여서 되게 몸이 그때는 정말 빼짝 말랐었는데 얼굴은 진짜 그때 보기 좋았어요. 지금도 제 얼굴이 카메라에 나가면 좀 빵빵하게 나오는데 실물로 제 얼굴을 보고 얼굴 뚱뚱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진짜 없어요. 근데 카메라로 보면은 아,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빵빵하니? 살쪘니? 이러는 분들이 좀 계시죠. 그래서 연예인들 실제로 보면 되게 말랐다고 하는 이유가 어쩔 수가 없어. 카메라에 잘 나오려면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저는 그 부분은 좀 내려놨어요. 어차피 내가 지금 뭐 진짜 그 두더지님 말처럼 내가 뭐 아이돌 할 수 있는 그 정도 외모 아니잖아. 그 정도 나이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나라는 사람의 삶에서, 내 나이대에서, 내 삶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정도, 불행하지 않을 정도로 관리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정도 관리는 합니다.